신천지의 어떤 성장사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구십 년까지 십 년 동안에 천 명, 구십 년 유월에 센터라는 게 세워졌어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센터라고 하지 않고 무료 성경 신학원이랬어요. 이천 년까지 십 년에 만 명, 이천 년 들어서 일 년에 만 명, 이천십사 년에 십사만 명, 십사만 사천이 찼단 말이에요. 이런 아주 급성장을 한 거죠. 이거는 제품이 달라진 게 아니라 마케팅 전략의 성공이었어요. 그러니까 포교 방법 너무 교묘해진 거예요. 이제 그때 이제 등장한 말들이 바로 추수꾼 전도 전략, 또 산옮기기 전도 전략, 소위 모략 전도라고 하는 아주 간교해진 거예요. 쉽게 말하면 사기꾼들의 사기 수법이 교묘해진 거예요. 그걸 신천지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 보면 이거는 성령의 역사다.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제가 볼 때 지금 이천이십 년 기점으로 성장세는 이제 정체 내지는 감소 추세로 갈 것이다. 이렇게 봅니다. 코로나 사태는 신천지한테는 핵폭탄을 맞은 것 같은 그런 큰 충격일 거고, 당장 있는 사람들은 조금의 누수, 앞으로 들어올 사람들은 제가 볼 때 험난할 것이다. 이렇게 저는 전망을 합니다.
길거리에서 신천지가 저희 아름다운 신천지입니다라고 주면 우와 매력적이다라고 갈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이만희 씨를 구원자로 믿게 만드는 그 성경 공부 모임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사람 대 사람이 만날 수 있는 가용한 모든 방법을 다 쓴 거죠. 저는 이거 전형적인 그루밍이라고 보거든요. 우리가 이제 한 가지 돌아봐야 될 지점이, 어쨌든 신천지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원래 거의 교회를 다니던 사람들이란 말이죠. 그러면 교회가 그만큼 허약했다라고 하는 방증이 될 수 있어요. 우리가 신천지를 비판하면서도 동시에 우리가 못했던 부분은 뭔가, 탈퇴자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알 수 있죠. 왜 거기 가게 됐는가? 그러면 크게 두 가지거든요. 첫째는 뭐냐면 관계라는 거죠. 어디 가도 내 정체성을 인정해주지 않고 어디 가도 내 이름 불러주지 않았는데 거기 갔더니까 나의 마음을 인정해주고, 관계성에서 벌어진 문제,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럼 우리는 교회에서 얼마나 관계를 잘했나, 이 지점 한번 돌아봐야 되고, 또 한 가지는 많은 탈퇴자들이 그렇게 증언했어요. 교회에서 성경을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다. 특별히 요한계시록이라는 걸 가지고 이단들이 장난을 치는데 이 요한계시록을 얼마나 많은 교회가 체계적으로 교육하는가, 이 지점을 한번 돌이켜봐야 된다는 거죠. 그럼 교회를 적어도 우리가 십 년, 이십 년 다닌 사람들이라면 내가 깜빡 속아서 신천지를 갔을 수는 있겠지만, 근데 그 비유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전혀 이것이 잘못됐다는 걸 인지하지 못했다면 이건 동시에 우리의 책임이기도 하거든요.